자, 순이는 이제 출근을 하고요. 절수 근린 정책에 따라 또 벌금 처분을 받았습니다. 요거 그 이슬채 집기 그거를 조금 설치해볼까? 근데 아, 오백육십 이거 너무 비싼데 차라리 그 벌금을 내는 게 낫지 않나 싶기도 하네요. 이 위치를 여기다 두지 말고 여기 끝쪽에다가 둬야 되겠다. 자, 윌로우 크릭 마을에 봄이 찾아와가지고 이렇게 벚꽃이 조금씩 핀 나무들도 있고요. 앙상했던 가지들도 요렇게 나뭇잎이 자랐어요. 어, 오늘의 우편물이 도착을 했는데 청구서 낼 돈이 없다. 어, 청구서가 사백팔십삼 시몰레온이 나왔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오십삼 시몰레온밖에 없어요. 자, 다섯 시가 돼서 순이는 퇴근을 했고 그래도 운이 좋게 사백육십사 시몰레온을 벌었어요. 청구서는 낼 수 있겠네요. 잘릴 파이즈가 놀러오고 싶다고 하는데 일단 놀러오고 같이 뭐 낚시를 하던지 일단 청구액을 지불해 볼게요. 음, 여기 잘릴 파이즈 놀러 왔고요. 어, 순이를 향해 달려와서 어머어머 친밀하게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면 잠깐 기다려줄래? 나 샤워 좀 빨리 하고 올게. 지금 몸에서 냄새가 나. 근데 그 제가 이 샤워 부스를 놔뒀는데 이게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이 패턴이 조금 안 어울려가지고. <gasps> 비싼 샤워기였구나. 이 샤워기를 그냥 놔둬줄게요. 근데 이게 더 깔끔하다. 그러면 빠른 샤워를 하자. 오늘 친구가 놀러와 있으니까. 어, 나 해고, 뭐야? 최근 해고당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정말 유감이에요. 기운내라고 피자를 보내려고 하는데 어때요? 어, 고마워요. 정말 친절하군요. 나 해고됐어? 왜? 어, 당신의 사대조 할아버지 증손자의 사돈의 팔촌이 돌아가시면서 어떤 이유에서인지 당신을 콕 집어 지목하여 막대한 유산을 남겼다는 사실을 알리려고 전화했습니다. 유산을 받으시겠습니까? 당장 주세요. 상속을 수락했으니 알려드려야겠군요. 이 돈을 받으려면 칠 일 안에 결혼을 해야 합니다. 그게 조건이에요. 행운을 빕니다. 인생의 다음 장에 축하를 보냅니다. 아, 지금 칠 일 안에 결혼을 해야 유산을... <laughs> 누구랑 결혼해? <laughs> 결혼할 사람 없는데. 그런데다가 지금 잘렸어요, 또. 아, 나 그때 그 해고 대상자였었는데 아니, 이렇게 어이없게 잘린다고?
또 다시 못 들어가. 최근에 이 직업에서 정리해고 되었습니다. 이번엔 이유를 진짜 잘 모르겠네요. 음, 어, 순이가 관종기가 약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배우를 좀 해볼까? 스포트라이트가 손짓하고 카메라가 초점을 맞춥니다. 당신은 클로즈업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사에 설득력을 부여하고 캐릭터에게 생명을 불어넣는 것은 당신에게 달렸습니다. 순이 그러면 배우로 이직을 할 거고요. 일단은 엑스트라. 그래도 평균 출연료가 꽤 높다. 삼백이십 시몰레온. 순이는 갑자기 배우의 길을 걷게 됐습니다. 자, 기획사를 선택해 볼게요. 일일 엑스트라 연예 기획사, 적재적소 기획사. 일일 엑스트라 연예 기획사는 지금까지 이 마을에서 촬영된 모든 광범위한 군중 장면에 온갖 군상을 제공해 왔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작은 역할이라도 당신에게 일거리를 찾아줄 것입니다. 어, 혜택은 풍부한 광고와 낮시간 티비 출연 기회가 있고요. 적재적소 기획사는, 어, 당신의 비생산적인 시간을 생산적인 시간으로 바꿔드립니다. 알람을 활성화하고 최신 일거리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효과적인 자동 알람 기능, 업무 시간 극대화. 적재적소 기획사를 할게요. 음, 아, 이, 저 칠 일의 유산 저거는 어떡하냐? 어, 저희 적재적소사에서는 최신 알고리즘을 사용해 기아의 재능 수준, 신체 조건, 수능 점수, 순위, 수능 안 봤는데? 그리고 예상 기대 수명을 고려하여 적절한 오디션을 추천해드립니다. 소속 연예인 관리를 위하여 다음 비밀 유지각서, 서비스 약관, 최종 사용자 계약서, 운전면허증 정보, 변호사 위임장을 모두 작성하여 제출해주세요. 까다롭네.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심 누구지? 음, 어떤 여자 심, 나 잘린 거 알고 페이였나? 아니야, 이렇게 안 생겼었는데? 하여튼 누가 피자 배달, 이거 진짜였네요. 나 위로 선물로 피자, 진짜로 피자 배달을 시켜줬네요. 어, 그 사람 누군지 모르겠는데 고맙네요. 자, 맛있는 치즈 피자가 왔어요. 이거 식사하라고 부르자. 같이 먹자.
Jiba, Kalu.
이봐, 빨리 와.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피자를 먹고 있는데 얘네 왜 이렇게 대면대면해? 자, 피자 맛있게 드세요. 무료입니다. 치즈 천사가 당신을 지켜줄 거예요. 자, 순이는 치즈 천사의 보호를 받으며 피자를 한 조각 먹었고요. 지금 표정 되게 썩어 있어요. 어, 언짢아. 지금 매우 언짢습니다. 아가사, 어, 당신은 프로 배우가 되기 위해 필요한 기본 지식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직업적으로 남을 흉내내는 능력을 증명하려면 먼저 오디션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촬영이 끝나면 출연료를 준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어, 오디션 선택하기가 바로 뜨네요.
일단은 순이가 운동 레벨이 있으니까 보이드밥, 벨페스 역할을 맡은 유쾌하고 장난스러운 캐릭터의 배우를 찾습니다. 이거 할게요. 일단은 지금 필요한 기술은 운동 레벨이거든요. 근데 순이가 운동 레벨이 될 거예요, 아마. 어, 산화되니까 이거를 올리기 위해 노력을 하진 않아도 됩니다. 자, 지금 매우 긴장한 상태. 그리고 피자가 좀 많이 남았는데 우리 친구들 불러가지고 잔반 처리 시키자. 근데 생각보다 밥이랑 엘리자랑 그렇게 안 친하네? 오히려 에릭이 더 친해요. 자, 우리 집에 놀러와서 피자 드세요. 이거 남으면 다 버려야 되니까 당신들이 와서 좀 먹어줬으면 좋겠네요.
Wixinia. Zirkuni Swarspa. Yakalau Dunba.
제가 실직해서 받은 선물이거든요. 자, 모두가 피자를 먹으러 오고 있습니다. 자, 들어와서 식사하라고 또 불러봅시다. 에릭 왔다. <laughs> 이제 에릭 보면 웃겨요. 저번에 클럽에 제가 불렀는데 자기 혼자 다른 클럽 가가지고 나보고 그 클럽에 오라고 또 연락하질 않나. 어이가 없습니다. 자, 모두 모두 피자를 좀 드셔보세요. 근데 순이가 이번에는 그 실, 아, <laughs> 여기 연민의 피자. 피자를 한 입 베어 물 때마다 순이는 뜨거운 수치심을 맛볼 뿐입니다. 게다가 조금 지나치게 뜨겁네요. 진짜 무들렛 보면은 가끔 웃긴 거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왜 그녀에게는 항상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그러게 말입니다. 실직을 했는데 갑자기 결혼을 하라 그러질 않나. 아, 맞다. 그리고 순이 옷도 갈아입혀주기로 했는데 이거 좀 해줄게요. 자, 순이의 옷들을 조금 수정해줬습니다. 평상복은 진짜 심플하게 그냥 노란색, 하얀색 이런 바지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이고요. 그 다음에 정장은 이제 드레스, 그 씨씨템 받은 거 드레스 입혀줬고요. 디즈니 공주님 같아. 그리고 운동복은 그냥 까만색 요런 트레이닝복입니다. 그리고 잠옷이 운동복 같지만 이곳은 잠옷입니다.
Ah.
그리고 파티 의상. 이거 기본템 중에 이런 옷이 있는지 몰랐는데 이거 괜히 좀 예뻐요. 뭔가 제 마음에 들어서 그냥 해줬습니다. 그리고 수영복. 이것도 씨씨템 다운받았는데 여기가 뭔가 해진 것 같죠? 여기, 여기 구멍이 났어. 아무튼 일단은 요걸 그냥 입혀주고, 여름옷. 이거 꽃바지 같은 거 이거 좀 제가 좋아하는 옷이거든요.
Ah.
그래서 이 바지를 꼭 입히고 싶어가지고 그냥 아무튼 이렇게 주황색이랑 해가지고 맞춰줬어요. 그리고 추운 날씨는 어, 저 겨울옷이 조금 심즈에 있는 게 좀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Huh.
그래가지고 뭐 대충 이 스타킹하고 부츠는 전에 신던 거 그대로 그냥 해줬거든요. 겨울옷은 그냥 대충 했다. 이렇게 심순이의 의상을 바꿔줘 봤습니다. 자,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왔더니 피자판이 싹 비워졌네요. 이거 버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쓰레기통이 가득 차가지고 어, 조각가 자투리나 좀 뒤져볼까? 근데 여기 진짜 이슬 채집기에 물이 진짜 물이 모이고 있어. 우와, 엄청 디테일하네요. 우와, 우와. 물 떨어지는 거 봐. 자, 이제 보고서 같은 건 안 써도 되니까 드디어 보고서 지옥에서는 탈출을 했어요. 자, 이 트로피랑 명패 이것도 팔래 그냥. 이거 이제 필요 없어. 사업가 이제 정 떨어졌어요. 십육, 십육. 그리고 요것도 팔아. 백구십이. 야, 나의 퇴직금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 팔았습니다. 미련 없이 팔았다. 다들 돌아갔는데 에릭만 돌아가지 않고 이렇게 컴퓨터를 하고 있어요. 그 와중에 순이는 꿀잠을 자고 있습니다. 어, 오디션이 저녁 일곱 시. 그러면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네요. 그러면 자고 일어나서 낚시, 아니야, 그림을 그리자. 오늘은 이렇게 비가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자, 아침 여덟 시가 됐는데도 에릭은 안 갔어요. 얘 우리 집에서 밤샜어. 그리고 순이는 이제 가방에 넣어둔 피자를 아침으로 먹고 있는데요. 이거 게임기 고장났다. 어, 이거 어제 마지막에 엘리자가 한 걸로 기억하는데 엘리자가 고장내고 도망갔네요. 자, 이제 봄이 됐거든요. 그러면은 이 이젤을 밖으로 좀 빼가지고 밖에서 그림을 그리자. 뭔가 야외에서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어, 근데 아우, 또 긴장. 아, 이 돈 때문에 결혼 이것 때문에 긴장해가지고 지금 그림을 못 그려요. 그러면은 낚시를 하자. 아, 우리 집에 에릭 있으니까 에릭이랑 낚시하자. 이 사람 근데 참 유부남이 이렇게 외박을 하고 이래도 돼? 진짜 웃기네. 어, 윤호가 해고 소식을 들었는데 정말 유감이에요. 기운내라고 우편으로 선물을 보낼게. 야, 근데 순이 해고됐다고 피자 보내주고 우편함으로 선물 보내주고. 이 자전거 누구 거야? 어, 자전거 타자. 낚시 조금 있다가 하고 요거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기 해볼게요. 순이가 최근에 직장에서 잘렸다는 소식을 들은 친절한 지인이 순이에게 선물을 보냈습니다. 우편함을 확인해보세요. 근데 없는데? 일단은 자전거 한 바퀴 타고 와가지고 확인해볼게요. 에릭 같이 낚시하자고 해놓고 <laughs> 나는 자전거 타고 가고 있어. 자, 자전거 타고 마을을 돌자. 와, 조깅하기보다 자전거 타고 도니까 더 빠르게 마을 구경을 할 수 있고 더 멀리 도네요. 이 예쁜 마을을 자전거를 주워 타고 이렇게 한번 돌아봅니다.
너무 예쁘다. 오늘은 날씨가 해가 뜨지 않고 약간 이렇게 우중충하네요. 맑은 날을 보고 싶다고. 한동안은 겨울이어서 맨날 눈이 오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 봄이니까 밤에 비가 계속 왔었어가지고 날이 흐립니다. 어, 이렇게 벚꽃길도 자전거 타고 가고 있어요. 음, 너무 예쁘다. 이쪽 끝까지는 못 가나 보다. 자전거는 이쯤 타고 이제 다시 낚시를 하겠습니다. 어, 피자 아저씨? 같이 낚시할 수 있으면 낚시해요. 일하러 가야 되나? 어, 낚시하자니까 갑자기 기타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도널드는 낚시를 하지 않고 일을 하러 갔습니다. 에릭은 물고기 많이 잡았나? 음, 순이가 농어를 잡았고요. 딱 두 시까지만 낚시를 하자. 에릭은 어, 비가 오네? 이제 열두 시가 다 돼서야 집으로 귀가를 했어요. 어, 만약에 부인이 우리 집에서 밤샌 거 알면은 되게 기분 나빠할 것 같은데. 어? 우리 집 우편함에 도통 접근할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어떻게든 우편물 안에 던져 넣었다고 합니다. 뭐를 던져 넣었을까? 어, 근데, 어, 우편물 받기를 해야 되겠다. 일단 조금 있으면 두 시니까 이제 그만하고 우편물 받자. 무슨 선물이 왔을지 궁금해요. 윤호가 보내준 나의 퇴직 선물. 전부 가지고 왔다고 하는데 헉, 뭐 왔다. 소포. 당신을 기운나게 할 조그마한 선물, 선물 소포 열기를 해볼게요. 물을 첨방첨방 튀기면서 집으로 들어왔어요. 어. 순이는 소포를 연 후에 가방에서 친절한 위로의 선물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우와. 헉, 우와, 우와. 어, 어디 갔어? 어, 사라졌어. 여기 다시 넣어볼까? 뭐야, 뭐야? 먹지도 않았는데. 어, 먹지도 않았는데 일단 선물은 사라졌고요. 어, 이런. 어, 근데 이제 윤호가 흰색 바탕 알록달록 물방울 무늬 삼 단 사각 케이크를 선물로 줬어요. 어, 무슨 진짜 스윗하다. 근데, 근데 먹지도 못하고 제대로 구경도 못하고 아까 되게 예뻤었거든요? 그냥 버리게 되었습니다. 이거 말도 안 돼. 절친의 선물을 이렇게 바로 설거지 해버립니다. 먹은 걸로 치자. 아, 뭔가 실직을 했는데도 그렇게 슬프지 않네요. 진짜 이 선물은 언제나 누구한테 받아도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치우고, 자, 물고기를 이제 아까 잡으면서 송어 잡았고요. 그 다음에 농어, 농어를 세 마리나 잡았어. 자, 그래서 팔백칠십오 시몰레온이 되었고요. 자, 이제 이 차전으로 그림을 그립시다.
어, 윤호. 윤호가 자기네 집에 놀러 오래. 나 놀러 갈래. 참 제가 그리고 윤호네 집에 그 여섯 명의 심을 심어줬다 그랬잖아요. 이 남정네들이 이 좁은 집에서 이렇게 살고 있어요. 침대 두 개인데 이거 돌아가면서 자나? 너무 불쌍한 삶을 살고 있죠. 자, 윤호의 친구들하고도 인사를 해볼게요. 자, 여기 준호, 재밌는 소개.
Polito! Grisham.
그리고 하준, 얘도 재밌는 소개.
Wapana.
그리고 요거 바텐더였던 얘 이름 뭐야?
Mario.
로완. 로완도 재밌는 소개. 그리고 여기 방에 있는 성일이, 얘도 재밌는 소개. 그리고 현우, 얘는 유쾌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순이는 여기 현우라는 심하고 이렇게 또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Apollo Chaba Crezo.
Sturm Garsh Thar.
윤호는 어디 갔어?
Thar Thar.
필터 때문인지 날씨 때문인지 굉장히 뭔가 심들이 칙칙해.
Noob. Is Kanoi.
근데 이 현우라는 애도 좀 멀끔하게 잘생긴 것 같네요.
Arlene Yarid. Lemfi Nulitz. Dappin Quad.
순이 오디션 한 시간 뒤에 시작된대. 어, 근데 내가, 나 윤호한테 보답할 거야. 내가 너에게 선물을 줄 거야. 선물 어떻게 주지? 애정 표현으로 우정의 선물. 암벽 등반 장비를 윤호한테 주겠습니다. 나한테 그 무지개떡 선물 줘서 너무 고마워. 윤호한테 선물을 주고, 그리고 그 피자 보내준 심은 제가 누군지 잘 몰라가지고 보답을 못하겠네요.
Huh?
가방에 나중에 그림
Huaba?
Huh.
그려가지고 좀 넣어놔야겠다.
Ish.
내가 좋아하는 심들한테 선물을 좀 나눠줘야 되겠어요.
Meshka.
자, 아무튼 윤호한테 선물을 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시간을 조금 때우다가 순이는 오디션을 보러 가겠습니다.
Oh, Weezak.
예, 남, 남자들 소굴이야 여기. 어, 얘네 뭐야?
Buena Sue.
쟤네 방금 뭐 한 거지?
Naba Yeflam Shusha.
어, 얘는 또 뭐야? 나한테 귓속말해.
Oh, Yasanor.
얘가 유혹적인 상태여가지고, 어, 뭐야, 누구랑 하트?
Kinkuya Slekem.
Fatima.
Oh, Kamchiba Lava.
얘? 엄준호?
Ephedroifano.
Befite Shamagra.
순이가 윤호한테도 안 띄웠던 하트를 띄웠어요. 어, 오디션 통과했습니다. 자, 보면은 목요일 아홉 시에 촬영을 합니다. 운동기술이랑 카리스마 기술을 쌓아야 되네요. 어, 일단은 두부 팟타이를 먹겠습니다. 이 사람 또 왔다. 조사관. 또 나 요거, 요것도 했는데 이것만 설치한다고 물을 아껴 쓰는 건 아닌가? 별 말이 없네. 음, 자, 일단 순이는 두부 팟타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 목이 아픈가 봐. 피곤한가 봐요.
Oh, Yimbara!
또 화가 났어.
Huh.
아이, 긴장함 얘 때문에, 이 돈 때문에 결혼하기 이거 이 일 남았는데 이 일 안에 결혼을 어떻게 해? <laughs> 못할, 못할 것 같네요.
우리 집에 누가 놀러 왔어요. 바토레 릴리스. 어, 도서관 가는 거야?
Kabaya?
어? 우리 이거 봤다. 뭐를 이렇게 체크하고 있어. 조사관이 이렇게 열심히 적고 있어요. 음, 이 집은 이슬 채집기가 있군. 뭔가를 노력하는 집이군. 제발 이제 돈 좀 그만 뺏어가세요. 어, 순이는 손님을 냅두고 잠을 자고 있네요. 지금 잘 때가 아니야. 연설 연습하기. 우리 집에 오는 심들은 다 바이올린을 갖고 있어요.
Gripix Shirsha.
이렇게 맨날 연주를 하네요.
Loinum Jabini Nopsa.
그래, 연주를 해줘. 해달라니까, 아, 뱀파이어였구나.
Crimbo Tharg. Nava.
연주를 해달라니까 재빠르게 토꼈습니다.
Rakna Bimba
어, 간 줄 알았더니 이 둘이 얘기하고 있네.
Silva.
Alachar Chibi, Yavina, Hapenor Saquinario.
유감스럽게도 이 가구는 다음 근린 정책을 준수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업사이클링 캠페인이면 그거 아니야? 저거 재생처리기. 어, 그럼 일단 얘도 놔두고 나중에 돈 벌어가지고 저것도 해야겠다. 그 재생처리기인가 뭔가. 자, 카리스마 기술 쌓기는 완료를 했어요. 자, 이제 운동 기술을 쌓아야 되는데 여기 자전거, 어, 자전거 주인이 가지고 갔나봐.
Baghdad.
그러면 일단 얘랑 인사는 했으니까 나는 조깅을 하러 갈래. 믹스 뮤직 요거를 들으면서 순이는 조깅을 하겠습니다.
Chibi, Javina, Beno Jirabao.
자, 밤 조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순이의 모습은 처참하기 그지없습니다. 자, 집에 가서 씻고, 어, 요 뱀파이어 아직 안 갔네. 이 사람 보내야 되겠다. 자다가 내 목을 물어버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자, 아까 그리고 그, 어, 알아서 갔군요. 그 두부 팟타이를 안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먹고 잠을 자겠습니다. 상대 배우가 당신을 싫어하면 함께 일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문제가 없도록 몸을 깨끗하게 씻으세요. 이런 알림까지 주네요. <laughs> 아, 네, 저 씻었습니다. 씻고 자고 있어요.